어떤 분은 그냥 방문만 해도 나오는 경우가 있었는데 굳이 컨설팅 의뢰를 해서 컨설팅료를 내면서 대출을 받으시는 거고, 어떤 분은 이분은 꼭 컨설팅이 필요했던 분인데 굳이 컨설팅을 의뢰하지 않고 본인이 스스로 해서 대출을 결국엔 못 받는 경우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거는 저희가 상담을 해보면 금방 알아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창업시대 김미경 이사입니다. 오늘은 신용보증재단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데요. 신용보증재단 상담 통화를 제가 거의 다 해보면 이분은 컨설팅이 필요가 없이 그냥 가면 나오는데? 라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경우에 저희는 계약을 받지 않고 대표님한테 알려드립니다. 대표님, 가까운 신용보증재단에 신분증과 사업자 등록증을 가지고 방문을 하시면 거기에서 친절하게 모든 진행 상황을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를 통해서 계약을 하시고 업무를 진행하시면 컨설팅 비용이 나가기 때문에 대표님 그냥 가시면 됩니다. 방문을 하세요. 라고 하고 전화를 끊거든요. 근데 저희가 계약을 받는 경우가 있고 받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 두 가지 기준선을 좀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대표님도 아, 이거는 내가 그냥 가면 나오는 거였네? 이거는 내가 컨설팅이 필요한 거였네? 라는 구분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떤 분은 그냥 방문만 해도 나오는 경우가 있었는데 굳이 컨설팅 의뢰를 해서 컨설팅료를 내면서 대출을 받으시는 거고, 어떤 분은 이분은 꼭 컨설팅이 필요했던 분인데 굳이 컨설팅을 의뢰하지 않고 본인이 스스로 해서 대출을 결국엔 못 받는 경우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거는 저희가 상담을 해보면 금방 알아요. 전화통화 한 10분 정도 상담을 해보면 금방 보이거든요. 특히 재단 같은 경우는 너무너무 잘 보입니다. 제가 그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그냥 가면 나오는 분들이 있으세요. 어떤 분들이시냐면 창업을 하시고 매출이 발생한 다음에 3개월쯤 지났다 라고 했을 때 재단을 방문하시면 업종에 따라 매출에 따라 틀리기는 하지만 일반적으로 1,000에서 3천만 원 정도는 나옵니다. 왜냐하면 신용보증재단이 한 사업자를 놓고 봤을 때 평균적으로 여신한도를 5천만 원 정도까지 부여를 해놔요. 그런데 창업하고 3개월이면 이 사업장을 평가할 수 있는 기간이 너무 짧았잖아요. 그리고 매출이 3개월 동안 뭐 1억, 2억 이런 게 아니라 뭐 창업하고 나서 첫 번째 달 100만 원, 두 번째 달 100만 원, 세 번째 달 50만 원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신용보증재단은 그런 걸 따지지 않고 일단 창업하고 3개월쯤 되었다라고 하면 1,000에서 3천만 원 사이를 받을 수가 있는데, 대표자의 신용점수에 따라서 신용점수가 저신용이다라고 하면 1,000만 원, 내 신용점수가 나이스 839점 이상이다라고 했을 때는 3천만 원까지도 첫 번째 대출에서 받을 수 있다. 그리고 나면 평균적으로 5천만 원 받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나는 첫 번째 대출 받았을 때 5천이 다 나오는 경우도 있고 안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5천이 다 나오는 경우는 신용 점수도 900점 이상이고 기대출이 하나도 없을 때 매출도 1억 이상 좋았어. 그리고 창업한 지 3개월이 아니라 한 1년도 넘었고 2년도 넘었어. 그런 분들은 한꺼번에 5천만 원 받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신용보증재단에서도 최대 8억까지의 대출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실제로 저희가 매출 30억인 고물상 이런 분들은 한꺼번에 3억 정도 받으신 경우도 있고, 최근에 저희 동기 사례 중에서 매출이 60억이었던 기업도 신용보증재단에서 4억 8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거는 일반적인 경우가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내가 분식집을 차렸어요. 근데 나는 지금 분식집을 차린 지 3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았고 인제 차렸으니까 매출이 많지가 않아. 나는 막 몇 천만 원 매출이 아니라 나는 100만 원대 매출이에요. 그랬을 때 내 점수가 나이스 839점 왔다 갔다 해요. 그랬을 때 신용보증재단에서의 첫 번째 대출은 1,000에서 3천만 원 사이가 나오겠구나. 그러면 평균적으로 5천만 원이라고 했는데 나머지 2천만 원 언제 나올까요? 내년에. 1년 지나서. 상담 전화를 받았을 때 대표님한테 여쭤보는 게, 창업 언제 하셨어요? 매출 얼마 하셨어요? 신용점수가 얼마예요? 먼저 신용보증재단에서 얼마의 대출을 받으셨나요?를 물어보거든요. 왜냐하면 평균적으로 5천만 원 한도의 여신이 생겨 있는데 내가 작년에 2천만 원을 먼저 받았어요. 그러면 나한테 남아있는 여신 한도는 3천만 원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작년 1년이 안 됐을 때 2천만 원 받았으면 나머지 추가 증액을 신청을 못 하거든요. 신용보증재단은 1년 전에 받았으면 1년 후에 다시 한번 신청을 할 수 있는 증액 신청 대상이 됩니다. 저희한테 문의가 들어왔을 때 저 창업한 지 3개월 됐고요. 매출이 발생하고 있고요. 저는 신용점수가 839점 정도 되고요. 그리고 기존에 대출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라고 하면 제가 컨설팅 수수료를 받지 않고 계약을 받지 않고 그냥 안내를 해드리는 거예요. 대표님, 네이버 검색하셔서 사업장 주소랑 가장 가까운 신용보증재단을 찍으시고 신분증과 사업자 등록증을 가지고 방문을 하시면 거기서 알아서 1,000에서 3천만 원 사이 진행을 해드릴 거고, 비대면 어플 같은 거 어려우신 분들도 거기 가시면 직원이 알아서 어플 다 처리해주거든요. 특별히 어려운 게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런데 반드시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도 계세요. 자, 이번엔 컨설팅이 필요한 경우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거는 작년에 저희가 처리했던 경우인데 상담을 해보면 좀 복잡한 케이스들이 있어요. 가족 사업인데 좀 복잡하게 하고 계신 분들. 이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가 고물상이었어요. 고물상. 고물상이었는데 이렇게 땅이 있어요. 이 땅에서 엄마랑 딸이랑 각자의 사업자를 가지고 한 필지에서 고물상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출입구가 이렇게 출입구가 하나가 있었고 사무실도 컨테이너 사무실이 하나가 있었어요. 근데 엄마랑 딸은 다른 사업자를 갖고 계시거든요. 각자. 그리고 거래처가 달라요. 근데 같은 공간을 쓰는 거고 임대차 계약서가 하나예요. 그러면 신용보증재단에서는 이 엄마 사업자랑 딸 사업자를 공동의 사업자로 보거든요. 근데 엄마도 대출이 필요했고 따님도 대출이 필요했던 상황입니다. 그때 저희가 이 기업들의 내용을 파악을 했을 때 엄마도 2천만 원 정도, 따님도 2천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인데 재단에서 봤을 때는 이거는 그냥 한 사업자로 보기 때문에 가족이고 같은 땅에서 같은 임대차를 가지고 출입구도 똑같은 곳인데 이거는 당연히 하나의 사업자다라고 해서 하나밖에 줄 수가 없다라고 이미 대출 불가인 상태로 저희한테 문의가 들어왔던 거예요. 이런 경우는 컨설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는 스스로 하셨을 때는 절대 나오지 않아요. 그 담당자들에게 우리는 각자의 사업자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을 대표님들은 모르시거든요. 저희는 알지만 이 경우는 어떻게 처리를 했을까요? 자, 먼저 사업자를 이거는 내 거고 이거는 딸 거다라는 거를 명확하게 구분을 해줘야 되거든요. 증명을 우리가 해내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땅을 자르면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땅 자를 수 있어요? 여기 임대한 곳인데 내 마음대로. 그리고 여기 대문이 하나가 있는데 고물상 아시겠지만 차량이 출입을 막 하잖아요. 이 대문을 반으로 자를 수가 없어요. 그럼 트럭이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트럭이 막 큰 트럭이 들어가서 어디에 올라가가지고 무게를 재고 해야 되는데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냐.